A1, 2, 3, and 2, and 3, 4 기다렸다가 자, 골반 앞뒤로 확장, 몸통 앞뒤로 확장하면서 A1, 2, 3, 4, 5, 6, go, A, go, and up, 2, A1, 2, 3, 4, 5, 6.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기본편 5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 스트레칭을 오늘 배울 내용을 쭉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 스트레칭 동작에 대한 설명을 끝난 후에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오늘 앞쪽에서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시고 원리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영상 뒤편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 발에 발바닥 굽히고 발가락 굽히는 걸 위해서 자, 이렇게 발로 좀 잡을 수 있는 뭔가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제 우선은 그 발로 잡으실 때 발바닥 굽히는 연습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뒤꿈치에서 이 새끼발가락을 꼭 거치셔서 엄지발가락으로 잡아서 들어 올리실 거예요. 이렇게. 자, 엄지발가락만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옆으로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발바닥에서 이 새끼발가락 쪽을 먼저 잡아서 엄지발가락까지 들어 올리는 연습을 할게요. 자, 준비하셨나요? 영상을 조금 잠시 멈추고 가서 준비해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A1, 2, 3, 4, 5, 6 내려놓고 A2, 2, 3, 4, 5, 6 내려놓고 자, 발바닥을 구부려서 몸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5, 6, 8, 5, 4, 2, 3, 4, 5, 6 반대해 볼게요. 자, 왼쪽 준비되셨나요? 자, 발바닥을 구부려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전부 다 사용해서 6, 7 내려놓고 다시 발바닥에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까지 8, 5, 6, 5, 8, 3, 2 발바닥 움켜쥐고 발가락 움켜쥐고 5, 6, 5, 8 발바닥을 굽혔고요. 발가락을 굽혔어요. 5, 6, 7, 8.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는 다리를 펴시고요. 자, 다리를 편 상태에서 자, 폐쇄공을 열어주는 연습을 할 거예요. 1, 2, 3, 4, 5, 6, 7, 8. 또 폐쇄공을 열어주시고 폐쇄공은 앞으로 이 폐쇄공 두 개 정중앙에 척추를 뒤로 밀어내세요. 2, 3, 4, 5, 6, 7, 오케이. 다시 한번 폐쇄공은 열어서 앞을 가시고 구멍과 구멍 사이 정중앙엔 척추를 뒤로 밀어내세요. 2, 3, 4, 5, 6, go. 8 and 4. 폐쇄공을 열어주시고 3, 4, 5, 6, 7, 오케이. 자, 이걸 빨리 8번을 해볼게요. 8번. 시작. A1 and down and 2 and down. 앞으로 가고 척추 밀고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자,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구멍 열어서 앞으로 가고 이 둘 사이를 뚫고 척추를 꼬리뼈에서부터 목뼈까지 뒤로 보내세요. 2, 3, 4, 5, 6, 7, 8. 오케이. 자, 이제는 이렇게 양반다리를 하고 이 상태에서 자, 구멍이 열렸는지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손은 앞에다 놓으시고요. 자, 구멍을 열으셨어요. 자, 이 구멍을 뚫고 모든 척추를 여러분들이 몸속에 들어가 계세요. 이게 몸이에요. 그러면 몸 앞부분, 이 구멍을 저쪽이라고 하고 척추를 저쪽이라고 하면 몸속에서 이렇게 밀어내듯이, 자, 구멍은 앞으로 가고 꼬리뼈부터 뒤로 밀어낼게요. A1, 2, 3, 4, 5, 6, 7. 자, 골반을 앞뒤로 밀어낸 다음에 자, 척추, 몸통을 앞뒤로 같이 밀어냈어요. 2, 3, 4, 5, 6, 7. 다시 자, 구멍 앞으로 밀고 꼬리뼈부터 척추가 뒤로 갔어요. 4, 5, 6. 올라오실 때 구멍 앞으로 밀고 척추가 오면서 자, 광배에서 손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대흉근 있는 복장뼈에서 손 잡아당기셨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견갑골에 있는 극을 뒤로 잡아당기셔서 중승모, 상승모 세워주세요. 다시 한번 contraction. 자, 구멍은 앞으로 가고 구멍 사이를 뚫고 꼬리뼈부터 모든 척추를 뒤로 보내셨어요. 자, 다시 구멍 앞으로 가면서 자, 골반을 앞뒤로 확장하시고요. 자, 광배 가면서 대흉근, 광배랑 대흉근 써서 몸통을 앞뒤로 확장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견갑골 극 부분을 뒤로 잡아당겼어요. 한 번 더. A1, 2, 3, 4, 5, 6, and up, up, 2, 3, 4, 5, 6, 7, 8. 자, 이제는 나비 자세를 만들었어요. 자, 여러분들 왼손은 오른쪽 발을 잡으시고요. 자, 그대로 오른손을 들어주실 거예요. 2, 3, 4, 5, 6 들어왔어요. 자, 반대손, 반대발 발목을 잡고, 자, 그대로 손을 드는 게 아니고 골반을 앞뒤로 확장하고 몸통을 앞뒤로 확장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쇄골과 복장뼈 뒤로 견갑골을 뒤로 잡아당겨서 앞뒤로 확장했어요. 8, go, and 3, 2, 3, 4, 5, 6, 7, 8. 자, 손부터 들지는 않아요. 골반 앞뒤로 확장, 몸통 앞뒤로 확장. 3, 4, 5, 6, go, 8, 5. 골반 앞뒤로 확장. 자, 이 상태에 기다려 주셨다가, 자, 뒤를 보면서 내렸다가 다시 골반 앞뒤로 확장하고 몸통 앞뒤로 확장해서 제자리로 내려오셨어요. 8, go, 6, 2, 3, 4 기다렸다가, 자, 골반 앞뒤로 확장, 몸통 앞뒤로 확장하면서 뒤에 봤다가 6, 다시 골반의 구멍부터 앞으로 가고 꼬리뼈 뒤로 와서 골반 몸통 앞뒤로 확장해서 다시 제자리로 왔어요. 다시 반대. 1, 2, 3, 4 기다렸다가, 자, 구멍이랑 꼬리뼈랑 서로 멀어지고 이번에는 몸통이 멀어지면서 손 갔어요. 자, 다시 구멍 앞으로 가고 꼬리뼈 뒤로 갔어요. 자, 몸통 확장하고, 자, 들어왔어요. 반대 한 번 더. 1, 2, 3 기다렸다가 6, go. 자, 구멍이랑 꼬리뼈 앞뒤로 확장, 몸통 앞뒤로 확장, 8, go. 다시 구멍과 꼬리뼈 앞뒤로 확장, 몸통도 앞뒤로 확장, 8, go. 들어오고, 자, 올라오셨어요. 자, 이제 옆모습으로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모으셨어요. 자, 구멍은 열려있고 가면서 했죠. 1, 2, 3, 4, 5, 6, 7, flex. 1, 2, 3, 4, 5, 6, 8. 포인트 1, 2, 3, 4, 5, 6. 자, 골반 앞뒤로 확장, 몸통 앞뒤로 확장해서 내 몸통에는 앞뒤로 확장하는 힘으로 공처럼 공기가 가득 차 있어요. 다시 포인트 2, 3, 4, 5, 6. 자, flex는 발등을 잡아당겼어요.
자, 포인은 발바닥을 굽혀서 발바닥을 내 몸 쪽으로 잡아당겼어요. 예. 자, 오른발 펴요. 1, 2, 3, 4, 5, 6. 자, 8. 발등을 밀지만 발바닥은 잡아당기세요. 대퇴 방향이랑. 8, 1, 2, 3, 4, 5, 6, go. 8, 4, 2, 3, 4, 5, 6, go. 8, 5, 2. 대퇴 방향이랑 뒤꿈치에서 새끼발가락 잡아당기세요. 6. 자, 이 부위 조여주시고 뒤꿈치에서 잡아당기세요. 7, 2, 3, 4, 5, 6, go. 8, 8, 2, 3, 4, 5, 6, 7, 8. 자, 이번엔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으셨어요. 자, 무릎을 꿇고 앉으실 때에도 이렇게 전방 경사가 돼서 이렇게 앉아 계시면 안 돼요. 자, 그대로 앉아 있는 상태에서 구멍은 열어주셔서 꼬리뼈 뒤로 가서 골반이 앞뒤로 확장됐어요. 자, 그대로 광배에서 대흉근 앞뒤로 확장됐죠. 자, 일어나는 거니까 구멍과 복장뼈가 앞쪽으로 가서 일어날 수 있게 우세하게 앞으로 가세요. 자, 구멍과 복장뼈가 앞으로 갔어요. A5, C. 이번에 내려오실 때에는 구멍이 닫히지 않게 복장뼈가 따라오지 않게 저 앞에 있는데 구멍 사이에 꼬리뼈, 척추, 그 다음에 광배 따라서 내려오셨어요. C. 구멍 열고 복장뼈. 자, 척추는 안 가려고 하는데 3, 4, 5, 6, go down. A1, 2, 3, 4, 5, 6, go, A, go, and up. 2, 3, 4, 5, 6, go, A. 꼬리뼈부터 모든 척추가 내려오시고요. And 구멍이 올라가고요. 3, 4, 5, 6, go, A. 꼬리뼈부터 모든 척추가 두 번 더 해요. A, go, A. 구멍 복장뼈 갔어요. 5, 6, go. 자, 꼬리뼈 올 때 대퇴 방향, 뒤꿈치도 가운데로 조여주시고요. 한 번 더. And up, 2, 3, 4, 5, 6, and down. 2, 3, 4, 5, 6, go. 오케이. 자, 올라오셔서 자, 다리 오픈하시고 자, 이제 뒤로 넘어갈 거예요. 발목 잡고 뒤로 넘어갈 건데, 자, 내가 뒤로 간다 그러면 뒤로 가는 만큼 앞으로 가는 힘. 자, 구멍 열어주시고요. 자, 8, 1, 2, 3, 4, 5, 6, 7. 자, 구멍이랑 복장뼈 올라오셔서 한 번 더. 고 구멍 앞으로 복장뼈 가고 척추가 그리고 대퇴 방향이 발목이 자, 쭉 뒤로 잡아당겼어요. And up, 2, 3, 4, 5, 6, 7, 8, 8, 1, 2, 3, 4, 5, 6. 오케이. 자, 다리를 펴고 고양이 자세. 자, 구멍을 열고 있는데 꼬리뼈에서부터 모든 척추. 자, 대퇴 방향 뒤꿈치 모아주시고요. 자, 광배에서 손 잡아당기시고요. 머리 떨어뜨려서 경추까지 잡아당겼어요. 자, 릴리즈. 자, 구멍 열어주시고 대퇴 방향 뒤꿈치 모였지만 복장뼈 코 앞으로 대흉근이죠. 다시 1, 2, 3, 4, 5, 6, 7. And release. 2, 3, 4, 5, 6, 7. And up. 2, 3, 4, 5, 6. And up. 2, 3, 4, 5, 6, 7, 8. 자, 발가락 놓으시고 구멍은 앞으로 가고, 자, 구멍을 뚫고 꼬리뼈가 가셔서 여러분 뒤꿈치에서 새끼발가락 잡아당기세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자, 구멍이 가셔서 정강이뼈까지 앞으로 가시고, 오케이. 그대로 유지할 때 손 쪽에 무게중심 있지 않고, 자, 그대로 여러분들의 구멍을 뚫고 척추가 뒤로 가서 대퇴방향근 뒤꿈치에서 엄지발가락 말고 새끼발가락 가지고 오세요. 자, 머리에 힘 빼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And 1, 2, 3. 구멍 열고 가면서 장골, 광배 끝까지.
자, 스트레칭 좀 되셨나요? 자, 이 동작을 그냥 따라해도 운동이 될 수 있겠지만 원리를 충분히 알고 따라하면 더 많은 자극이 오고 스트레칭이 더 될 수 있고 더불어 자세 교정까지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발바닥을 잡아당겼던 부분은 꼭 엄지발가락이 아니고 뒤꿈치에서 새끼발가락 쪽을 사용하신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엄지발가락 쪽으로 사용하셔야 여러분 발바닥에 있는 이 근육들을 제대로 써서 구부리는 동작, 발바닥 굽힌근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먼저 알아둬야 될 거는 여러분 골반의 구멍들 있죠? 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구멍이 들려 있어야 여러분들이 외회전을 할 수 있고 이 구멍 사이에 척추가 뒤로 계속 가서 천골까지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도 살짝 언급은 했지만 내가 몸 안에 들어가 있어요. 몸 안에 들어가서 앞쪽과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이제 이쪽이 예를 들어서 치골 쪽이고 이쪽이 척추 꼬리뼈 쪽이면 골반에서도 이렇게 밀어내고 여러분 복장뼈와 저쪽 견갑골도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찌그러진 부분이 없이 여러분들의 뼈의 형태 생긴 대로 다 몸속에서 밀어내게 되면 복장뼈에서 치골 사이에 뼈가 없는 부분은 앞뒤로 밀어내면 여기는 쑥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래서 골반부터 여러분들의 몸통까지 이렇게 근육들을 앞뒤로 확장하게 되면 찌그러진 이런 부분들이 앞뒤로 확장하면서 펴지게 되는데 이때 기준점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골반에서 이 구멍이 앞쪽 꼭지점이고 이 뒤에가 바로 척추예요. 그래서 양 옆에는 이런 고관절, 그래서 앞뒤로 확장하면서 고관절을 잡아당겼더니 외회전되는 거고 우리 위쪽으로도 이런 마름모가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여러분 이 쇄골과 복장뼈 그리고 이 쇄골과 연결되어 있는 견갑골의 극부분이 있어요. 우리 극상, 극하 나눌 때 이 극이 다시 척추랑 연결되는 이런 부분으로 해서 마름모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의 길이감이라든가 요 부분의 길이감이 같아야 이렇게 몸이 틀어지지 않죠. 자, 시간 나실 때 자주자주 해주시고요. 이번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5번째 같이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